안녕하세요. Motorgraph 김한용기자입니다. 오늘은 BMW M 브랜드 머플러에 대해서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BMW M을 무척 좋아하는데요. 그런데 그 M이 가진 특징 중에 가장 큰 특징은 무엇보다 우렁찬 사운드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서 M이 터보차저 시스템으로 바뀌면서 소리가 많이 줄어든 것들이 팬들을 조금은 아쉽게 했습니다. 그러자 BMW 코리아는 머플러의 사운드를 조금 더 크게 해주는 그런 새로운 머플러를 무상으로 장착해주기 시작했습니다. 적지 않은 금액이기 때문에 많은 소비자들이 이 머플러 때문에 이 차를 구입한다, 이렇게까지 얘기할 정도였습니다. 문제는 이 머플러를 달고 나면 5년 후에 도래하는 정기검사를 통과할 수 없게 되고,
안녕하세요. 네. 뒤에 소음기 교환한 차죠? 소음기는 네. 구조변경 사항이에요. 네. 그러니까 구조변경을 하고 타야 되는 거예요.
저희가 검사소에서 받은 자료입니다. 이 차는 BMW와 코오롱모터스에서 개조받은 차인데요. 승인도 받지 않고 개조했기 때문에 불법이고, 저희가 불법을 저지르고 있기 때문에 10일 내에 원상복구하고 다시 검사를 받지 않으면 과태료 처분을 받게 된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대로라면 아무 죄도 없는 저희가 과태료를 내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길에서 우연히 경찰의 단속이 돼도 마찬가지의 처벌을 받게 됩니다. 처벌이 적지 않아서 굉장히 섬뜩해지는데요. 어째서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된 걸까요?
그 뭐 5년 뒤에 뭐 인증이 안 되거나 뭐 그럴 거를 지금 적용을 할 리가 없거든요.
정기검사를 딜러
왜냐면 그러면 아우디 폭스바겐이랑 똑같아지는 거예요.
그렇죠.
인증되지도 않는 거를 갖다가 예, 인위적으로 풀어서 팔면은.
인증되지도 않는 거를.
BMW 코리아는 BMW M3나 M4를 판매할 때 순정 상태 그대로 차를 넘겼습니다. 이후에 한 딜러를 찾아가서 이를 추가로 장착하는 방식을 택했죠.
신차 프로모션 그때 당시에 저희가 그냥 머플러만 장착해드리는 걸로 알고 아마 그냥 다 진행해드렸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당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본사에서 그냥 패키지로 부품이랑 다 지급을 해준 거거든요, 센터 쪽으로.
이 머플러가 바로 BMW의 순정 머플러입니다. BMW M4에 장착됐던 순정 머플러는 이런 식으로 생겨 있는데요. 문제는 바로 이 부분입니다. 모든 머플러는 소음기로 인정받을 수 있는 부분을 거쳐서 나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이고 따가워.
이 머플러가 M 퍼포먼스 머플러입니다. 이 M 퍼포먼스 머플러는 사실 국내 법규를 제대로 충족시키고 있는지에 대한 굉장한 의구심이 들고 있어요. 배기가스가 이렇게 양쪽으로 분리돼서 들어오죠. 이것까지는 오케이 합니다. 이건 아무 역할을 못해요. 그러면 이제 들어오죠. 그러고 나서 우리가 머플러를 봤을 때 제일 먼저 생각하는 건 뭐가 있겠어요? 머플러는 소음 장치입니다. 소음을 거쳐야 되는데 그 소음 장치가 여기 있죠. 이게 소음 장치예요. 그쵸? 근데 요 위로 빠져나갑니다. 여기로도 빠져나가지만 여기로도 빠져나가죠. 그래서 이제 가변 트랩을 열게 되면 이쪽으로 빠져나옵니다. 그러면 이게 사실상 직결관이 되기 때문에 소음이 꽤 커지긴 해요. 그리고 이 소음기를 통해서 빠져나가는 부분이 두 개가 섞이는데 이게 어떻게 국내 법규를 통과했는지 모르겠어요. 국내 법규는 당연히 소음기를 통과해서 나와라 라는 법규가 있는데,
감사합니다. 튜닝 승인팀 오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 예. 지난달 전화했던 BMW M4 구조 변경 신청자인데요.
소음기는 이거 시스템 취소되신 거는 아시죠?
예, 예, 예.
승인이 안 난 이유는 모든 배출가스는 소음기를 통과하여 배출되는 구조여야 하는데 이거는 소음기를 통과하지 않는 구조이기 때문에 승인이 안 나셨던 거라세요.
네. 아, 전자 승인을 받고 승인서가 있어야 그 센터에서 머플러 교체를 하는 걸로 아는데, 예.
네. 네. 맞습니다. 네.
그 승인을 안 받고 교체하면 불법 승인이죠?
네. 이 불법 작업이 되시는 거고 나중에 단속되실 수 있어요. 그럼 승인받은 후에 작업을 하시고 검사를 받아야지 이게 자동차 등록증에 표시가 되잖아요.
네네.
그리고 어차피 단속이 될 수밖에, 단속이라기보다는 걸릴 수밖에 없는 게 차량이라는 건 정기검사라든가 종합검사 받지 않습니까?
네. 예.
일단 등록증에 등록도 안 된 상태로 바꿨으니까 불법 구조 변경이고 이거는 아예 소음기를 거치지 않은 직관이잖아요.
네.
이건 아예 불법 사항이기 때문에 검사하다가 이거는 검사가 안 나죠.
아,
검사가 안 나고 저희는 불법 사항을 보면은 고발을 해야 되는 의무가 있어요.
네. 아.
퍼포먼스 머플러는 소음기를 거치지 않도록 바로 직관으로 뽑아져 있기 때문에 구조 변경을 통과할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법조항에서는 소음기 커버를 떼어낸 경우에 해당되는 것이죠. 무슨 말인지 조금 이해하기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요. 우리나라 자동차 튜닝 방법은 조금 특이하게 되어 있습니다. 부품을 만든 회사가 승인을 받는 게 아니라 부품을 장착한 소비자가 승인을 받도록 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구조가 좀 복잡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려면 먼저 구조도를 교통공단에 보내서 구조를 승인을 받고 그걸 장착을 한 후에 다시 교통공단을 거쳐서 그걸 장착된 상태의 자동차를 다시 한번 검사를 받는 이런 개별 승인 방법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BMW 코리아와 딜러사는 여기서 첫 번째 단계인 승인도 받지 않은 채 일단 머플러부터 장착해 준 겁니다. 지금 BMW M3, M4를 몰고 있는 운전자들은 자신들이 몰고 있는 차가 불법인지 모르고 있지만 만약 경찰이 단속한다면 바로 단속의 대상이 되고 있는 겁니다.
예, 자동차 정책과
예, 안녕하세요. 뭐 BMW 같은 경우에는 머플러 튜닝 부품을 무단으로 장착을 해서 판매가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이 행위 주체가 지금 정비업체일 거 아니에요.
공식 딜러사입니다.
그러면 제가 해당 시군구에서 뭐 이제 조사를 통해 가지고 뭐 등록 취소를 한다든가 어떤 뭐 제재를 뭐 사업 정지를 한다든가 이런 이제 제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불법 튜닝인지 모르고 구매한 소비자들은 그럼
우리가 뭐 이런 뭐 일반적인 뭐 민법이나 형법이나 이런 법들도 뭐 몰랐다고 해서 이게 면책이 되지는 않잖아요.
아, 네.
자, 이제 정리를 해보죠. 일단 운전자는 불법을 저질렀습니다. 모르고 모르고 장착했지만 어쨌든 자신의 자동차를 튜닝 허가 없이 불법으로 개조한 것이 되기 때문에 운전자들은 불법을 저지른 게 분명합니다. BMW 코오롱 모터스 같은 경우는 자동차 관리법에 따라서 튜닝 제품을 불법으로 장착해줬으므로 당연히 명백한 불법이 됩니다. 자동차 관리법이나 이런 것에 의해서 뭐 처벌을 받게 된다면 어떤 처벌을 받게 되나요?
구조 변경이 안 된, 그러니까 합법적인 허가를 받지 않은 불법 구조 변경 자동차를 운행하였을 경우에는 튜닝한 자, 그러니까 구조 변경을 한 사람뿐만이 아니라 그것을 알면서도 운전을 한 사람에게 징역 1년 이하 또는 1,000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자동차 관리법이 그렇게 엄격하게 규제를 하고 있죠. 어차피 이것은 형벌이기 때문에 전과 기록으로 남게 됩니다.
아, 그래요?
예, 그렇습니다.
<laughs> 아니, 세상에. 아, 전과 기록이 된다고요?
그렇습니다. 벌금도 전과거든요.
BMW 코리아처럼 수입사는 혹시 제재가 가능한지.
일단은 자동차 관리법으로 뭐 수입을 금지한다든가 이제 뭐 그렇게 뭐 금지한 거를 위반했을 때 어떤 처벌한다든가 이제 그런 거는 따로 없고요. 본사 차원에서 뭐 조직적으로 뭐 일어난 사항이다, 뭐 의도적으로 일어난 사항이다라고 하면은 뭐 그거에 대한 처벌 규정까지는 자동차 관리법에는 없고 뭐 다른 뭐 어떤 뭐 형법상으로 아마 뭐 처벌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런데 BMW 코리아는 불법 튜닝이 될 수 있는 부품을 수입하고 그리고 장착해 줄 것을 딜러들에게 지시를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내 실정법상 제품을 수입한 것만으로는 처벌받지 않기 때문에 불법성이 없다고 합니다. 이렇게 일을 저지른 업체는 쏙 빠져나가고 엉뚱한 사람들만 피해를 보게 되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드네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5년이 될 때까지는 이 문제를 모르잖아요.
네.
그래서 5년 후에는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나요?
1년 이하 징역이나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인데 이게 이제 튜닝한 자와 튜닝한 것을 알면서 운행한 자, 이제 두 가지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예.
이게 공소시효가 있습니다.
예.
1년 이하 징역이기 때문에 공소시효가 3년이에요.
예.
그런데 튜닝한 그 딜러사 입장에서는 튜닝했을 때부터 공소시효가 진행이 되지만 그것을 운행하는 소비자들은 운행할 때마다 그때마다 기산점이 시작되니까요. 그러니까 3년이 지나면 불법 구조 변경을 한 딜러사 입장에서는 3년 공소시효가 지나버리면 형사 책임은 받지 않는다라는 그런 결론이 나옵니다.
네, 자동차 관리법으로는 처벌할 수가 없게 되는군요.
그 기간이 지나면요.
그러니까 그때까지만 어떻게든 시간을 벌면 되는 거네요. <laughs> 이쪽 입장에서는.
나쁘게 말하자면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예. 지금 어쨌든 자기 차에 문제가 있는지 소비자들이 지금 모르고 있는 소비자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그런 소비자들이 어쨌든 이 사실을 좀 알아야만 되겠군요.
그렇죠. 운행하는 소비자는 계속해서 운행할 때마다 범죄가 성립하는 거니까 그 차를 갖고 운행하는 한은 계속 형사처벌의 위험을 감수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저희가 이 사실에 대해서 BMW 코리아에 질문을 보냈습니다. BMW 코리아에서는 답변을 보내왔는데요. 답변에서는 조금 어색한 면이 있었습니다. 소비자가 튜닝 작업을 의뢰할 때 서비스 센터에서 추가 안내를 했어야 하는데 그 안내에 대한 그 안내 설명이 미진했던 부분이 있었다, 이렇게 설명을 했네요. 과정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없었다. 어쨌든 그건 불법인데 <laughs> 이 부분이 소비자가 잘못했기 때문에 우리가 불법을 저지를 수밖에 없었다, 이런 내용을 답변으로 보내왔네요. 조금 약간 우리나라 최대 수입사, 우리나라 최대 수입차 메이커에서 할 수 있는 답변이라고 생각되지는 않는데 어쨌든 이 부분은 조금 아쉽게 생각됩니다. BMW 코리아에선 이번 사안을 중대하게 바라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해결 과정에 시간이 걸리더라도 과태료는 전액 BMW가 부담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벌금이나 처벌을 받게 되는 경우는 어떻게 되는지 그것에 대한 답변은 없었네요. 일단 벌금의 경우는 전과가 남는 것이기 때문에 마땅하게 BMW 코리아가 배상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 보입니다. 정기검사를 통과하기 위해선 결국 원상복구를 해야 하는데, 이 원상복구를 하게 되면 애초에 이 차를 구입할 때 생각했던 그런 기대했던 사운드는 느끼지 못하게 될 겁니다. 그런 손해에 대해서도 BMW 코리아가 종합적인 대책을 마련해 주길 바랍니다. 네, 최근 들어서 아우디, 폭스바겐, 그리고 이렇게 BMW까지 국내 법규에 대해서 절차를 제대로 지키지 않는 경우가 발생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 앞서가는 수입차 메이커, 그리고 판매가 가장 많은 수입차 메이커인 만큼 국내 법규를 마땅히 잘 지켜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모터그래프 김한용 기자였습니다.